코리아 포그 시스템 주 피플렉스입니다. 저희는 고압 포그 시스템 안개 분무를 제조하고 있습니다. 탈취에 특별한 효과가 있어서 이번에 출시하게 되었습니다. 축산 농가의 악취 저감에 대한 욕구는 점점 올라가지고 있고, 특히 또 환경, 날씨 이런 데도 굉장히 고온화되고 있어서 두 가지를 다 같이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게 돼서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. 코리아 포그 시스템의 브랜드는 붉은 안개를 사용하고 있는데, 안개 분무 시스템이 한국에서 영하의 날씨에 탈취나 또 돈방 안에서 사용하는데 굉장히 장애가 많습니다. 동결 동파를 완벽하게 해결한 점이 저희 특징이고, 아울러 탈취 배기팬을 해서 탈취를 24시간 계속할 수 있는 게 저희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24시간 365일 어떤 날씨에도 불구하고 배기팬에서 나오는 탈취를 계속 저감시킬 수 있는 지속성, 이런 것에 탁월한 효과가 있고, 특히 안개 분무는 배출되는 암모니아를 거의 100%에 가깝게 약품이 아니라 물로서 저감시킬 수 있어서 축산 농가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